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상입니다. 삐약삐약. 네, 여러분 얼마 전에 제 여사친 채원이한테 연락이 왔거든요. 통화를 하고 있는데 채원이가 요즘 온몸이 쑤신다, 삭신이 쑤신다, 이쑤시개로 이빨을 쑤신다, 약간 이런 몸이 좀 뻐근하다 이런 얘기를 계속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병원을 가라 했더니 오빠 굳이 이걸로 병원을 가야 돼? 어, 돈 아까워, 뭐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오빠로서 또 동생들을 챙기는 마음이 또 장난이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채원이의 자세 교정을 좀 시켜주기 위해서 제가 병원을 예약해놨습니다. 제 돈으로요. <laughs> 네, 또 제가 또 채원이 자세 교정만 시켜주면 또 채원이가 섭섭해하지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을 또 해봤습니다. 그래서 채원이가 자세 교정을 받을 때 뼈소리가 우두둑 우두둑 소리가 날 때 제가 옆에서 깐족대면서 뼈소리 에이에스엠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채원이의 뼈소리 들으러 가시죠. <laughs> 삐약삐약.
어, 오빠.
아, 왜?
아, 뭔가 좀 이상한데? 왜 이렇게 나한테 잘해줘, 갑자기?
야, 너가 갑자기 잘해준다고 하면 내가 너 맨날 때리는 줄 알아.
어? 뭔가 이것까지 오빠가 지금 내를 신경 써준다는 게 이해가 안 가는데?
사투리라서 잘 못 들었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그러니까 왜 이렇게 내를 지금 챙겨주냐고.
아, 솔직히 말할게.
어? 어.
너 돈 많이 모아놨잖아. 너는 약간 알짜배기 같은 어떤 그런 동생이지. 어, 그런 동생일수록 내가 잘해야 내가 이제 꼼꼼물이 떨어진다.
아,
약간 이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 정도 금액은 이제 내가 너를 위해서 투자를 한다.
어.
약간 투자.
근데 이거 꼭 찍어야 돼?
너도 잘 알겠지만 삐약이의 일상이라는 부분을 너도 좀 상기를 해야 될 것 같아.
오빠도 장난치려고 그런 거지?
아, 장난 아니죠. 정말 너가 자세 교정 받는 거를 이제 내가 이제 취재 같은 느낌으로 이제 너를 찍는 거야.
어. 어. 진짜 고맙긴 한데 뭔가가 지금 찝찝해.
어. 야, 내 겨드랑이도 찝찝해.
<laughs> 어?
만져볼래?
맞-
<laughs> 아! 야, 진짜 만지면 어떡해.
고마워, 오빠.
알았어. 아니야, 받으면 돼.
어, 알았어.
어, 가자.
어.
아무도 없는데 뭘 안녕하세요야.
아, 어, 그러네?
<laughs> 앉아, 앉아, 앉아. 너가 지금 제일 아픈 곳이 어디야?
어. 일단 어깨가 너무 결리고 자세가 꾸부정해진 느낌이야.
어.
그래서 진짜 가- 자세교정 진짜 받아보고 싶긴 했어.
어.
나 옷 가져왔단 말이야.
아, 그래?
일단 입고 나올게.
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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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채원아.
어?
아니, 온몸에 설탕을 묻히고 나왔네? 아니, 옷을 입고 나오라니까 설탕을 잔뜩 묻히고 나오면 어쩌자는 거야, 지금?
아, 내 마음은 순수하잖아. 그러니까 나를 표현한 그런 마음이야.
아니, 그게 아니라 백바지를 존나 입고 나왔네? <laughs> 어?
나 여기서 갈아입고 나올게, 오빠.
어, 갈아입어.
아.
일로 들어가면 되고. 아, 이렇게.
아, 뭐야? 잠깐만. 아니, 왜 따라와? 나 깜짝 놀랐는데 빨리 가, 가, 가.
아, 여기서 갈아입으면 된다고 내가 친절하니까 내가 끝까지 해주는 거 아니야?
아니, 그래.
이쪽 안으로 들어가면.
아, 아, 이상한 소리 하지 말라고!
아! 아!
진짜.
여러분, 지금 채원이가 지금 옷을 갈아입으러 갔거든요. 그동안 좀 여러분께서 심심할 수 있으시니까 이번에 개발한 섹시 댄스 한번 선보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섹시 댄스 댓글 남겨주시고요. 나나나나 흔들어 섹시하게. 여기까지입니다. 삐약삐약.
오빠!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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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왜?
아니, 잠깐만. 눈가리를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네, 이거 지금?
나 이거 필라테스 할 때 이렇게 입고 왔는데? 원래 다 이렇게 입고 해.
아, 알았어.
아무튼 빨리 이거 교정 이제 받으러 가면 되는 거 아니야?
가자. 어.
오빠, 오빠, 근데 나 살짝 긴장돼.
왜, 왜, 왜?
이런 거 처음이어가지고.
왜? 아, 그래? 그럼 집으로 꺼져.
응. 아, 싫어. <laughs> 오빠 진짜 고마워.
<laughs>
떨려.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오늘 어떻게 이 친구 제 동생인데 오늘 자세 교정을 좀 받고 싶어가지고 왔거든요.
아, 네. 아, 네.
아, 제가 어깨가 너무 아파가지고.
어깨 너무 아프세요.
네네.
아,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한번 평가 같은 거 하고 교정하는 거 좀 같이 진행해 보실게요.
네. 아, 네네네네.
아, 어깨가 너무 아파가지고요, 제가.
네. 어, 그러면은 어깨가 어때요?
네.
뭐 왼쪽, 오른쪽, 혹은 뭐 어깨 관절 쪽, 어깨 축지 쪽 나누면은 좌우 좀 차이가 있을까요?
둘 다 그냥 승모근 쪽이 좀 아픈 것 같아요.
아, 승모근 쪽이요.
네.
어, 운동할 때도요.
운동할 때도 너무 아파요. 네네.
어떤 운동하세요?
저 필라테스도 했고, 네.
아, 필라테스. 운동량이 좀 많은 경우들은 어, 어디서 일을 안 하니까 승모근이 대신 일을 많이 해서 아픈 경우들이 많거든요.
아, 그래요?
네, 거기다가 계속 치료를 해주는 것보다는 누가 일을 안 하는지 찾아서 걔를 이렇게 예, 움직일 수 있도록 같이 도와드리는 치료들이 관절 가동술 추나치료법이거든요.
네. 발달. 아.
그래서 같이 한번 움직여 볼게요.
음. 네.
자, 앉은 키를 쭉 키워볼까요?
살, 살살 해주세요.
아직은 평가하는 거니까요.
아, 네네.
아프지 않고. 자, 숙여서 턱끝이 여기 닿을 수 있는 게 정상이에요.
아, 그래요?
음.
잠시만요. 저 다, 다, 닿는 거 맞죠?
아니요, 안 닿아요. 제 손가락이 턱을, 어, 어, 지금 좀 괜찮네요.
안 닿아요?
어, 요 정도. 꽉 더 세게 해볼게요.
음. 음.
그렇죠.
오빠 투턱 찍지 말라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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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응.
어때요? 이때 좀 턱이나 목 아픈 부위가 있나요?
그냥 전체적인 어깨가 살짝 당기는 느낌이에요.
아, 어깨가 살짝 당기는 느낌.
네.
좋아요. 다시 앉은 키 최대한 키우고 고개를 최대한 왼쪽으로 한번 돌려볼까요? 왼쪽, 왼쪽.
아, 왼쪽, 왼쪽.
<laughs> 네.
아. 네.
돌린 상태에서 숙여서 자, 쇄골에 턱끝이 닿는 게 정상이에요. 인사하듯이 꽉. 어우, 좋네요. 오른쪽으로 한번 돌려볼까요?
음. 네.
돌려서 숙여보고요. 어, 이것도 좋아요.
어.
그래서 굴곡, 구부리는 게 약간 좀 제한이 있고 좌우 회전은 좀 괜찮은 편이에요.
음.
자, 이랑 입 꽉 다문 상태로 고개 뒤로 젖혀볼게요. 이마랑 코는 수평. 어우, 굉장히 좋아요. 자, 왼손으로 오른쪽 어깨를 한번 잡아볼까요? 앞쪽으로 요렇게 로 오른쪽 어깨를.
왼손으로? 아, 네.
그렇죠. 팔꿈치를 이마까지 한번 올려볼까요?
어? 이게 뭐예요?
쭉. 그래서 내전 굴곡이라고 해서 우리가 충돌 증후군을 이렇게 봐요.
<laughs>
그래서 팔이 안으로 간 상태에서 팔꿈치를 올리면은 여기서 소리가 나거나 이렇게 찌그덕찌그덕 하는 친구들이 간혹 있거든요.
음. 어, 저 엄청 잘하는데요?
어, 그러게요.
그죠?
깨끗해요. <laughs> 오른쪽 한번 볼까요?
아,
겨드랑이를 안 자른 것 같기도 하고.
아, 아니야, 오빠. 왜 그렇게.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미안해.
아, 정말.
그림자 때문에 그러구나. 어.
아, 어, 그림자야.
자, 올렸다가 어, 다시 한번 꽉 잡고요.
아, 네네.
내렸다가 다시 천천히 올렸다가 다시 천천히 내렸다가 다시 천천히.
네.
오, 괜찮네요.
음.
자, 왼손 머리 위로 쭉 만세하듯이 위로 올려볼까요? 왼손을. 그렇죠. 머리 뒤쪽으로 제 손가락을 한번 잡아볼게요.
어?
어, 이거 좋네요.
<laughs> 이거 살짝 아파요.
<laughs> 이거 좀 통증 있었고요.
살짝, 네네네.
살짝 오른손 머리 위로 해서 자, 머리 뒤쪽으로 역시 제 손가락. 어, 되게 좋네요.
아, 네.
다시 양팔을 약간 구십 도로. 그렇죠. 제가 뒤에서 서 있을 건데, 자, 우리가 사십오 도 정도 얘기하는데 잘 돌아가고 오른쪽은 조금 제한이 있어요.
이거 너무 자세가 웃기네요. 네네네. 아!
아, 그렇죠. 그래서 오른쪽으로 일단 흉추가 좀 더 잘 돌아갈 수 있도록 제가 좀 눌러줄 수 있는 자극들을 줘볼 거예요.
네. 네.
자, 신발 벗고 천장 보고 한번 누워볼까요?
네. 천장, 네. 아니, 근데 오빠 이거 계속 찍고 있는 거야?
어, 왜?
찍지 마. 되게 지금 막 뚝딱 겹치고 난리 났잖아. 어?
야, 내가 돈 내줬잖아. 너 집에 가.
아, 진짜. 아니.
삐약삐약. 자, 그럼 지금부터 채원이의 뼈소리 asmr 시작해보겠습니다. asmr.
잠시만. 오빠, 지금 이거 하려고 여기 온 거지? 어?
정답.
진짜. 아, 진짜 나가, 오빠. 아, 진짜.
선생님, 뼈소리 부탁드릴게요.
진짜 나가라고. 어.
오,
어.
오,
어. 어. 와.
좋아.
뭐 하는 거야, 오빠 진짜 뭐 하냐고. 어, 진짜 시원하긴 하다. 와. 오. 어. 어.
채원아, 좋아?
뭐라고? 오빠 변태 같아, 진짜. 지금 이거 하려고 여기 왔어? 나가라고.
선생님, 계속해주세요.
어. 오.
오, 오, 오. 채원아, 좋아?
나가라고, 나가, 나가라고.
아!
진짜, 오빠. 나 발냄새 안 난다고. 뭘 막고 있어, 진짜. 아, 아, 진짜. 아.
발냄새 뒤집니다.
근데 진짜.
엎드릴까요?
아, 네.
엎드려주세요.
아, 오빠 진짜 짜증나, 목소리. 아, 진짜.
뒤집어서 등뼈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돼지 등뼈 맛있는데 뼈해장국 먹고 싶어. 오.
어.
고개를 오른쪽으로 한번 돌려볼까요?
아, 네.
그렇죠.
오.
오, 뼈소리가 경쾌해요.
됐습니다. 천천히 나오실게요.
네?
나오래요.
아, 오, 오빠 진짜. 아, 소름 돋아.
일어나래요.
아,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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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오, 근데 진짜 시원하다.
오늘 교정받은 소감을 한 말씀 들을 수 있을까요?
아. 오늘 뼈소리 너무 잘 들렸고요. 교정 엄청 시원했어요. 근데 오빠 짜증나요. <laughs> 진짜 이거 찍으러 왔대 지금. 아, 근데 진짜 시원하긴 하다.
아, 시원해요?
진짜 시원해요. 근데 오빠 안 나가고 지금 뼈소리 이상한 거 하고 있어서 좀 짜증나요.
이 새끼 아까 방구 꼈어요.
아, 가까워? 여러분, 저 방구 안 꼈고요. 발냄새도 안 납니다, 여러분.
오채원의 뼈소리 asmr 아, 끝! 삐약삐약.
오빠, 난 솔직히 말해서 엄청 아플까 봐 걱정했거든? 근데 너무 시원해.
진짜요?
뭐야?
왜?
아, 나 진짜 그래서 운동하러 가야 된다고.
아, 그래?
오빠 이거 할 줄 알아?
못해요.
아, 진짜 그거 그만하라고. 오빠 진짜 그거 하면 막 이상한 망고붕어 같이 생겼어. 진짜 못생겼어. <laughs> 아,
오채원의 스트레칭 asmr.
오빠. 일로 와봐. 진짜 미안한데 이거 좀 그만하면 안 될까? 어? 이거 왜 계속 하고 있는 거야? 그 우리가? 아, 빨리 말하라고! 아! 아, 진짜 이거, 아, 답답해.
Let's go. Straight up the top, just so you know, ain't no stopping us. Yeah, I see you been watching us. You could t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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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you better off. I ain't a spectate from the audience. Why you hating from the bleachers? Cheerleaders is loving us. Grab a pom pom, baby. Last year we was last place. This year we in first. We was hungry for the title, now we quenching our thirst. You was on your best behavior, yeah, we on our worst. Killing, killing the competition, rolling round.